자, 그럼 107회 전산세무 1급 실무시험부터 보겠습니다. 자, 희서전자로 들어가 주시고요. 회계연도는 2025년도입니다. 저는 좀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미 입력을 해놨는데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고 또 반드시 혼자서 연습해 보셔야 됩니다. 자, 문제 1번에 1번인데 4월 20일 자기 주식을 270만 원에 처분했대요. 그리고 보통예금으로 받았고, 자, 근데 자기 주식은 지금 여기 장부에 보니까 한 주당 12,000원에 지금 기록돼 있어요. 그러면 300주에 12,000원이면은 360만 원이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이 났죠. 그죠? 360짜리를 270에 팔았으니까. 자, 그런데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이 기존에 80이 있으니까 이걸 먼저 상계하고 부족한 걸 자기 주식 처분 손실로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일반 전표 입력 들어가 보시면 저는 사전에 좀 입력을 해놨습니다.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언제 여러분? 4월 20일자에 이렇게 자기 주식 360 없어지고 보통 예금, 처분 이익을 먼저 없애고 부족한 건 자기 주식 처분 손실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케팅 연구팀의 직원들 야근과 관련해서 법인카드로 결제했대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여러분? 매입 매출 전표 들어가서 전 사전에 입력을 해놨는데 확인해 볼게요. 자, 요거는 날짜가 언제죠, 여러분? 7월 11일. 자, 이쪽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 자, 매입의 카가로에서 입력이 돼 있어요. 자, 매입의 카가로, 자, 식사했고 32만원에 32,000원. 자, 그리고 생전주 비빔밥 요거는 영수증에 나와 있죠. 확인하시고, 자, 그 다음에 카드로 분개 유형을 잡아주시면 미지급금에 카드사가 걸리죠. 자, 이때 마케팅 부서니까 뭘로 하면 돼요? 복리 후생비로 잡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3번입니다. 자, 7월 26일 날 성동기업과 아래와 같은 조건으로 제품 할부 판매 계약을 체결하고 즉시 제품을 인도했대요. 7월 26일 날. 근데 여러분 할부금이 이렇게 여러 번인 거 보면 혹시 이게 장기 할부 판매인가? 라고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장기 할부 판매는 물건을 인도한 후에 대금을 2회 이상 1년 이상에 걸쳐서 분할해서 회수하는 방식을 말해요. 그런데 지금 여기 보면 25년도 7월 26일부터 25년도 12월 26일까지니까 기간이 1년이 넘어가지 않아요. 그럼 이건 장기 할부가 아니죠.
그러면 부가가치세법에서는 이런 경우에는 물건을 인도한 시점에 총 금액을 한 번에 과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억 원에 부가세 1,000만 원이 되는 거죠. 이게 만약에 장기 할부 판매였다고 한다면 대가의 각 부분을 받기로 한 때 각각 생겨서 끊어서 과세하는 거지만 이건 지금 장기 할부 판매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7월 26일 물건을 인도했을 때 전체 금액 1억에 1,000만 원을 매출 신고를 하는 겁니다. 자, 날짜가 언제죠? 보니까 날짜가 7월 26일이에요. 그럼 매출의 과세로 해서 전체 금액 1억과 1,000만 원. 자, 그리고 누구한테? 성동기업한테 팔았죠? 자, 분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 자, 1차 할부금은 지금 보통예금으로 받은 거니까 1,100만 원은 보통예금 들어왔고요. 나머지 금액은 외상매출금이 되겠죠. 이건 나중에 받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8월 21일 대수무역으로부터 구매확인서에 의하여 상품 600만 원 매입하고 뭐를 받았어요? 영세승계서 받았어요. 그죠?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여러분? 8월 21일 날 들어가 보면 매입의 영세로 상품 매입했으니까 600만 원에 대수무역 걸어주시고요. 자, 분개는 혼합으로 가서 어떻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죠? 차변에 자, 상품을 매입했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상품이라고 하셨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뭘로 지급했어요? 보통 예금으로 이체 지급하였다. 대변에 보통 예금이 되는 거죠. 이해되죠, 여러분? 제가 조금 빨리 설명드렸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강의 듣고 혼자 한번 입력을 해봐야 돼요, 꼭. 자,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와 관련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1기 부가가치세 예정신고 기한 4월 25일 날 신고하지 못했대요. 그래서 5월 4일 기한이 지난 후에 신고를 했대요. 이런 걸 이제 기한 후 신고라고 해요. 단 입력된 자료는 무시하고 아래 자료에 의하여 부가세 신고 기한 후 신고서를 작성하라고 되어 있고요. 회계 처리는 생략하고 과세 표준 명세는 신고 구분만 입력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부가가치세 신고서로 들어가시고요. 자, 1기 예정이니까 언제부터 언제예요? 1월부터 3월 31일 맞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불러오신 다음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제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자, 문제 보시면 매출 자료에 생계해서 과세 매출분 3억은 여기 들어가시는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금액은 여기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쪽에 들어가시면 되는 거죠.
괜찮죠, 여러분? 자, 이렇게 지금 요 생계한서 3억 들어갔고 여기 700 들어간 거예요. 신용카드랑 현금영수증 맞죠? 직수출한 거는 어디 들어가면 돼요? 영세에 기타에 들어가면 되는 거죠? 자, 요 금액이 얼마라고요? 직수출한 게? 자, 1억 원이죠. 1억 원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자, 생계한서 발급받은 매입 내역이 있어요. 이렇게 일반 매입이 2억이고, 자, 사업과 관련이 없는 매입은 불공제잖아요. 이거는 생계한서를 받은 거기 때문에 입력이 돼야 돼요. 우선은 이게 사업과 관련이 없다 하더라도 생계한서를 우선 받았기 때문에 불공으로 입력이 된다면은 생계한서에 들어갔다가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에 동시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기기장치 구입한 거는 고정자산 매입이죠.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여러분? 자, 일반 매입에 얼마 들어가셔야 돼요? 2억하고 300까지 합쳐서 2억? 그렇죠. 2억 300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이거 헷갈립니다. 2억 300. 그리고 2030 이렇게. 이해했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보니까 기기장치 매입한 거 5천만 원은 여기 고정자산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5천에 500 이렇게 반영해야 되고, 자, 다만 사업과 관련이 없는 매입이 300이 있잖아요. 그건 어디에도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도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300에 30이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신용카드 매입분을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 자, 신용카드 매입분입니다. 자, 신용카드 매입분은 여기 보시면은, 자, 일반 매입이 1,000만 원과 100만 원 있고요. 접대를 위한 매입, 이건 뭐예요? 접대와 관련된 거 신용카드 받은 건 아예 무시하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건 이제 입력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일반 매입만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에 일반 매입에다가, 자, 금액이 얼마라고요, 여러분? 1,000만 원. 자, 이렇게 해서 100만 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신용카드 매입인데 접대를 위한 매입이다? 이거는 공제 안 되는 거니까 아예 입력하시는 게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전자생계한서 발급 및 국세청 전송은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다. 그러면 생계한서와 관련된 가산세는 없다는 얘기죠. 그죠? 가산세 적용 시 이건 지금 과소신고가 아니라 신고를 안 하고 나서 무신고한 거예요. 그럼 무신고, 신고불성실 무신고가 적용이 돼야 되는데, 자, 부당신고가 아니라고 돼 있죠. 그럼 무신고는 과소 납부한 세액의 20%예요. 근데 1개월 내에 자진신고하면 50%를 깎아주니까 지금 4월 25일 날 신고했어야 되는데 5월 4일 날 한 거니까 한 달 내에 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건 이제 50% 감면이에요. 그러니까 무신고한 경우에는 일반 무신고는 20%가 가산세인데 그 20% 곱한 거에 50%를 감면해 주니까 50%만 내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미납일수는 9일로 가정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영세율 첨부 서류는 기한 후 신고 시 함께 제출할 예정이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입력을 했단 말이에요. 다. 그럼 이제 마지막에 가산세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 자, 그리고 과표 명세에서 기한 후 신고를 표시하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걸 안 했으면은 이제 감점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기한 후 신고, 기한 후 과세 표준이라고 표시해 놓고 이렇게 들어갔어야 되는 거고, 자, 가산세 클릭한 다음에 자, 신고 불성실 무신고 일반에다가 넣어야 되는 거죠. 자, 일반에다가 얼마를 입력해야 될까? 자, 우리가 무신고한 과소납부세액이 얼마냐? 여기 지금 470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 금액 이 자체겠죠. 470만 원. 맞죠? 그럼 요 470만 원 무신고 일반에다가 470만 원의 20%인데 거기에 50%만 내는 거니까 47만 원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여러분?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뭘 해야 돼요? 그렇죠. 납부 지연. 늦게 냈잖아요, 세금. 그럼 똑같이 470만 원 안 낸 거니까 늦게 낸 거에 대해서 자, 2025년도 1기 예정이니까 4월 25일 날 신고를 했어야 되는데 안 했죠. 안 했고 2025년도 언제? 그렇죠. 5월 4일 날 했죠. 그럼 9일 계산이 되는 거죠. 미납일수. 문제에서 지금 미납일수는 9일로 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미납일수는 9일로 한다. 9일로 가정한다. 어차피 9일 맞잖아요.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영세율 매출 신고불성실에 대해서도 가산세를 내야 돼요. 1억 원에 대해서도 똑같이 50% 감면은 똑같아요. 그러면 여기 신고불성실 영세율 과세표준 신고불성실 요 과세표준 금액에 1억이죠? 1억에 자, 1억에 0.5%예요, 여러분. 1억에 0.5%. 1억에 0.5% 하게 되면 50인데 이거 그대로 하면 안 되죠. 50% 감면이니까 여기에 50%만 내는 거예요. 25만 원만 내는 거예요. 이렇게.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해답에도 그 해답 해설이 나와 있으니까 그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장 눌러주시면 완료입니다. 자, 저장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 문제 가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의제매입세 공제 신고서 작성하는 문제예요. 자, 제조 중소법인이에요. 그러면 의제매입세 공제율이 104분의 4입니다. 아래 원재료 매입분은 모두 과세 대상 제품 생산에 사용된다고 가정한다. 의제매입세액 대상이 될 수 있겠죠. 자, 농수산물인데 복숭아, 방울토마토, 사과, 쌀 다 가능하죠. 가능한데, 자, 김포 쌀 상사에서 쌀을 구입한 거는 이게 사업자니까 계산서를 받아야 되는데 간이영수증을 받았기 때문에 의제매입세액 대상은 될 수 없는 거예요. 이건 입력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지금 우영우라는 농민한테 사과를 140만 원에 구입하고 증빙 없이 현금으로만 결제했죠. 그렇다 하더라도 제조업의 경우에는 농어민에게 직접 구입한 거를 인정해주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영우가 직접 공급하고 있다. 인정하겠다는 거죠. 자, 그리고 매출이 25년도 1기 9천만 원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4월 이후의 공급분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1기 예정 때는 의제매입세액 공제가 없는 걸로 가정을 하재요. 자, 저는 이걸 미리 좀 입력해 놨는데 시간상. 자, 의제매입세액 공제 신고서로 가서, 자, 1기 확정이니까 언제부터 언제죠? 4월부터 6월이죠. 자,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해놨는데요. 그럼 한번 설명 듣고 혼자 입력해 봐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인천 농원부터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인천 농원. 자, 문제 보시면은, 자, 25년도 4월 6일 날 계산서로 복숭아를 180kg 1,600만 원 매입했어요. 104분의 4죠. 그죠? 이렇게 해서 해답에도 해놨으니까 그럼 참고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푸른과일 거 F2번 눌러서 조회하신 다음에 입력하시고, 자, 취득이 푸른과일 거 5월 13일, 그 다음에 신용카드고 방울토마토, 그죠? 그리고 90kg 700만원이죠. 자, 이렇게 의제매입세액 104분의 4. 자, 그리고 우영우 겁니다. 그죠? 자, 우영우 거는 어때요, 여러분? 우영우 거는, 자, 우영우 거 보니까, 자, 농어민한테 구입한 거 가능하죠. 그죠? 그러면 언제 취득했어요? 6월 8일 농어민 매입이고 사과입니다. 그렇죠? 사과예요. 자, 그리고 40kg 140만원.
자, 104분의 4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확정신고할 때는 요 과세표준 금액을 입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푸른 과일 눌러보시면 이렇게 해답에도 이렇게 푸른 과일 쪽에 그림에 제가 해놨습니다. 자, 확정신고 때 매출이 9천이에요. 앞에 예정신고 때 매출은 없대요. 그죠? 모두 이 4월 이후라고 돼 있으니까 요 확정분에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한도 내의 금액인 거죠. 그리고 예정신고 때 의제매입세액 대상이 없었대요. 그럼 이 금액 그대로 그냥 가면 되는 거죠. 이미 공제받은 금액은 없는 거고요. 이해될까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93만 8,461원을 의제매입세로 공제받는 거죠. 저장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입력하는 연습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3번입니다. 자, 희서전자의 25년도 2기 확정신고 기간에 부가세 신고서를 작성 마감하고 전자신고를 수행하라고 되어 있어요. 매출 생계한서 발급, 매입 전자생계한서 수취분 3억과 1억 5천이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우선 생계한서 합계표로 가서 마감을 먼저 해야 되겠죠. 그죠? 2기 확정이면은 언제부터 언제예요? 2기 확정, 여러분. 10월부터 12월. 자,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마감하시고, 좀 속도가 빠르다 그러면 한번 듣고 해보셔도 좋고요. 아니면 먼저 해보고 해설 강의를 들으셔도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감을 해야지만 부가세 신고서가 마감이 되는 겁니다. 보니까 3억 맞고요. 매입은 1억 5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이거 닫고 부가세 신고서로 가서 2기 확정이니까 10월에서 12월. 자, 그리고 저 마감을 해야지만 전자신고할 수가 있겠죠. 이거 아까 마감했고, 자, 그 다음에 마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전자신고로 가서 2기 확정이니까 10월에서 12월로 들어가시고, 자, 요거 제작하시고, 자, 비밀번호는 뭘로 하라고 돼 있죠, 여러분? 전자신고로 선택하고 비밀번호는 1234 1234라고 돼 있네요. 1234 1234. 하여튼 여러분 문제에서 주어진 대로 하면 돼요. 비밀번호를 뭐 자유롭게 하라고 그러면 자유롭게 하면 되는 거고, 문제에 나와 있는 거대로 하면 돼요. 우리 시험이니까. 자, 확인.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 홈택스 바로가기. 자, 그 다음에 요 절차는 닫고요. 자, 찾아보기 누르신 다음에 맨 밑에 가서 요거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쵸? 클릭 클릭 해주면 돼요. 1, 2, 3, 4, 1, 2, 3, 4 하고 확인. 결과 확인, 검증하기, 내용 검증 결과 확인, 전자파일 제출, 제출하기. 제출하기까지 해서 이렇게 접수증까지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죠, 여러분? 이건 이제 여러 번 해보셔가지고 아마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부가가치세까지 같이 입력을 해봤습니다.